우리 나즈나 짱은 안 나오노. 쇼코가 제일 예쁨 장애들아. <laughs> 사랑해. 마린이랑 결혼했어요. 축하해주세요 여러분. 민수 막 민수가 짱이다 게이들아. 민수 누구노? 헉! 개걸창이 이쁘기남. 헉. 아, 쉽지 않네. 나 김민준인데 개춘다. 민준 게이 여기 있었노. 이쁘니깐 개걸창이지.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.
3400 진짜 피문어 너티오어 나이.
좋은 노래 같이 보재요. 영상 녹화 뭔데? 야! 와, 젖 봐라! 야! 와, 젖! 야! 순화해라! 여기 그런 방 아니다. 가슴 봐라! 가슴도 아니에요. 저희 방에서 맘마통으로 합니다. 아시겠어요? 맘마통으로 합니다. 맘마통. 애기 밥통 보소! 애기 밥통 오케이. 흉부 지방 오케이. 빨통! 빨통은 안 돼요. 빨통은 좀 저급해. 대흉근 오케이. 지속 룰루 하자고? 그럴까? 나쁘지 않아. 지속 룰루. 디암님 캠 키셨다. 어쩌라고. 씨발, 나도 사람이야. 나도 캠 켰잖아. 나도 봐줘. 여자만 봐. 적당히 넣었다니 또 뭔 소리야. 아까 계좌 뭐야, 국민이란 건 또 뭔 소리야? 또 뭐 했어요? 나 계좌 또 올렸어 누가? 그러지 말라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 많이 받으세요. 예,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 우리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안 한 거 여기서 하네요. 근데 찍냐고요? 이게 뭔 개소리예요, 씨발. <laughs> 진짜, 진짜. 야, 돈 진짜 줄 것도 아니잖아. 야, 너네 줄 수 있는 건 맞아? 나 그것만 하고 나 돈 한 푼 못 받으면 나 못해. 나 힘들어 진짜로. 자신 있어요? 낼 돈은 있어요? 근데 그때보다 시원하고 비도 안 오는데 좀 더 싸게 하자. 해돋이 같이 볼까요? 가능하죠. 재밌겠다. 그거 재밌겠다. 등산하고 해돋이 같이 보는 거. 그거는 해볼만한데요? 레알 덜 덥잖아. 이 10년아, 니가 해봤어? 더운 게 아니라 내가 존나 힘들다고. 더워서 힘든 게 아니라 내가 힘들다니까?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존나 만만하게 보네. 안 해봤다고? <laughs> 진짜 보기만 했다고? 어? 어이가 없네. 해봤어요? 안 해봤잖아요.